Hello everyone. 영원한 여기까지. 아리가또 谢谢 아주 맛있대. 오이시 됐어요. 오늘 맛있는 저녁을 먹고. 그게 freedom이요. 내가 열고 싶으면 열고, 닫고 싶으면 닫고, 놀고 싶으면 놀고, 먹고 싶으면 먹고, 떠나고 싶으면 떠나고, 가고 싶은 데 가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또 먹고 잡은 거 먹고, 또 만나고 싶은 사람은 꼭 만나고 싶은 사람 꼭 만난대야. 계속 기도하고 만나고. 원풀이 한풀이 떠풀이, 원풀이 한풀이 떠풀이 소원풀이, 원풀이 한풀이 떠풀이 소원풀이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그래. 근데 뭐 하여튼 막 지금 바람 잘 날 없고 우리 뭐 감사기도밖에 할 게 없다 그래요. 하, 어디서 해? 뭐 굳이 그를 집구석 골방에 들어가가지고 지방에 들어가서 이불 뒤집어 쓰고, 아니 먹을 때나 잘 때나 놀 때나 쉴 때나 일할 때나 공부할 때나 늘 감사하는 마음, 감사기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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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분입니다. 덕분입니다. 아리가또 谢谢. Thanks 마. Thanks 마음. 우리 다 마음이다. 마음의 인간이겠어요. 일체유심조. 일체유심조라고 그래. 아, 내 마음 기다렸다. 내 마음에 안 드는데, 내가 아닌데, 좀 북주장주고 뭐 해봐야 아닌 거예요. 아니면 말고, 기면 기고 그런 거지. 이 찰나를 일, 일촉일발 아니야. 이거를 우리가 가는 사는, 사는 시상에서, 아, 시간은, 시간이 얼마 빨리. 벌써 삼월 달이 뭐 벌써 보름 지났어요. 오늘 보름 지나고 십팔, 내일 십구. 진짜 가만히 보니까 내가 뭘 하든 안 하든 멍 때리고 있든 뭘, 근데도 시간이 음, 진짜 얼마나 빠르게 사람들이 막 바쁘게 사는지 몰라. 일하는 사람이나 쉬는 사람이나 그 숨 한 번 쉬고 뭐 숨 쉬고 사는 거지. 숨, 이 들숨 날숨 이거. 그리고 시간 되면 운동도 하고. 새끼 챙겨 먹기 집에 있어봐. 새끼 챙겨 먹기 힘들어. 요즘 홈스테이 아니야. 집안에서 다 되는 모든 것이 하나로 다. 예. 어, 굳이 전화하면 돼. 화상통화 보고 싶어요. 화상통화로 얘기할 수 있잖아.
하루 종일 전화도 없어. 전화 나도 안 해요, 우리도. <laughs> 한 번씩 가끔 하면 전화 안 받아. <laughs> 전화 받아 누가 그랬는데 누가 전화 받아 노래 보냈더라 오늘. 참네. 그래요. 근데 우리는 좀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야. 생각을. 기도지, 기도. 기도 속에 기도 듣는 거죠. 생각, 듣, 기도 이런 거 다 듣는 거거든. 누구 하나님 아버지 말씀 자꾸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듣겨요. 뭐만 때만 소리가 다 듣고 있어요. 지금 뭘 하든 하여튼 듣는데 일단은 들어야지. 경청, 순종, 순응, 순복, 청결, 친절, 서비스. 그게 이제 이게 힐링, 웰빙, natural, relax, 와 천천히 조심해, 수고하세요. 수고를 해야 되고, 어, 여자들은 해산의 고통을, 요새는 해산의 고통도 무용지물이야. <laughs> 다시 이런 동산의 입으로 돌아가더라도 우리가 숨 쉬고 뭐 그냥 할 수 있는 거 하고, 어, 그게 하루 세 끼. 그래도 시간 되면 타임 배꼽식이 아니야. 딱 그 자극 딱 저기 이게 기별이 오기 때문에 그때그때 뭘 먹어도 먹어야 돼. 끼니를 때우고 또 듣는 것이 일이고 공부요. 우리가 스피커는 이렇게 또 영상으로 그거를 나누는 거예요. 내가 더.